미씨 시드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씨 시드니입니다. 오늘은 public speaking 말하기 이 탄이 나왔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미리 예고를 드렸듯이 오늘은 일 학년밖에 안 되는 아이도 스스로 일 분 사십오 초짜리 원고를 쓸 수 있게 하는 능력, 그 비법에 대한 이야기와 스토리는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여러분께 그 중요한 팁들을, 그 어디서도 말해주지 않은 그 중요한 팁들을 여러분께 오늘 다 공개하니까요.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자, 스피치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어떠한 스피치를 할 것인지 그 원고를 쓰는 것이 가장 바탕이 되는데요. 사랑아, 이제 너 스피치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 스피치 원고를 한번 써볼래? 아이에게 그 일 분 사십오 초짜리 원고를 탁 맡긴다면 그 원고를 써야 하는 아이도 큰 부담감이 되고 부모님도 같은 마음일 겁니다. 아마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포기를 할 텐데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 바로 전략입니다. 그 전체의 원고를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원고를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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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으로 나누어서 그 한 부분의 글부터 아이가 쓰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희 아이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작년 저희 아이의 speaking 주제는 내가 치과 의사가 된다면 이라는 주제입니다. 그 앞부분에서 저희 아이가 여러분, 치아가 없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치아가 없다면 우리는 밥도 먹을 수 없고 치아가 없다면 우리는 바바키 이런 이야기밖에 못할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아이가 전달했습니다. 그 내용을 아이에게 끌어내기 위해서 그 아이에게 전체 원고를 처음부터 쓰게 한 것이 아니라 아이에게 그 조각에 대한 소 질문을 아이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사랑아, 너가 치과의사 되고 싶다 그랬잖아. 그런데 만약에 이 세상에 치과의사가 아무도 없다? 그래서 사람들 치아도 막 다 썩고 없어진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생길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노트에다가 그거 이렇게 적어놓을 수 있어? 짧게? 한번 해볼래? 라고 아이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 아이는 자신의 생각을 재미있게 적어봅니다. 그러면 저는 그 조각을 잘 보관해 둡니다. 이처럼 하루에 한 가지씩 아이에게 그 주제에 관련된 작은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 날에는 너가 치과의사가 되고 싶다 그랬잖아. 그러면 왜 치과의사가 되고 싶은 거야? 그 이유를 한번 우리 사랑이 예쁜 공책에다가 한번 적어볼래? 아니면 엄마한테 얘기해도 돼. 라고 제안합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날이 되면 사랑아, 어, 너가 치과의사가 되고 싶다 그랬잖아. 그러면 치과의사가 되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주고 싶어? 어떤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까? 한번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래? 아니면 적어봐도 돼. 라고 제안을 합니다. 다음 날이 되면 사랑아, 어, 치과 의사가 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 한번 적어볼래? 라고 아이에게 제안합니다. 그럼 아이는 또 자신의 생각을 잘 적어놓습니다. 여기서 부모님께서 해주셔야 할 일은 매일매일 아이가 한 가지씩의 소주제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간략하게 적어볼 수 있게, 그래서 그 조각을 잘 보관해두고 그 조각을 하나의 큰 글로 연결시켜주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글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피치에서 도입부, 그 앞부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관심이 갈라지는데요. 좋은 도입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도입부를 이렇게 훅이라고 합니다. 이 갈고리로 사람들의 관심을 이렇게 잘 끄는 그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실패를 하면 아예 재미없겠다 하고 관심을 딴 데로 돌리게 되고요. 어, 여기서 성공을 하면 이야기를 끝까지 듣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어떻게 도입부를 재미있게 쓸 수 있는지 많은 자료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데이터나 통계를 이용하라는 글들을 많이 보실 겁니다. 치과 의사가 없어서 그런 몇만 명 중에 몇만 명의 아이들이 이빨 치료를 못 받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도입을 시작하는 것도 물론 멋있지만 이것을 어린 아이에게 적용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이것은 정말 추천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머릿속에 그 몇만 명이란 숫자를 담고 있고 그것을 외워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되면 아이의 전체적인 스피치를 망치게 하는 원인이 될 뿐 아니라 아이의 의욕도 꺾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정답은 어린 아이들에게는 간단하게 처음에를 질문형으로 시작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에게 치아가 없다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라고 질문을 던지게 되면 듣는 청중들도 자신도 모르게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린 아이에게, 어린 아이들에게 추천하는 방식은 질문형으로 시작해라 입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는 어떻게 지을 것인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스피치 마감 삼십 초 전에 벨이 울립니다. 그 알람 벨이 울렸을 때 아이는 앞서 하던 말을 마무리를 하고 Let me close my talk 또는 In conclusion과 같은 결론 부분에 나온 표현을 아이가 사용해 줍니다. 스피치의 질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왜냐하면 글의 구조가 탄탄해 보이게 하기 때문입니다. 아, 이 사람은 마무리까지 잘 신경 쓴 스피치를 했구나 라는 좋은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도 여러분께 추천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팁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일 학년짜리 어린애들이 그 원고를 다 쓰기에는 너무 힘들다. 이것은 사실 누구라도 부담이 된다. 따라서 그것을 한꺼번에 하려 하지 말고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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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으로 나누어서 그 소주제에 대한 아이가 글을 작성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러한 조각조각들을 부모님이 모아두고 그것에 대해서 글을 연결시켜 주는 것. 여러분께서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할 비법입니다. 훅 부분, 도입부에서는 훅이 필요한데 어린 아이들에게는 쉽게 할 수 있는 질문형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해라. 스피치 알람을 알려주는 삼십 초 전 벨 소리를 들으면 하던 말들을 정리를 하고 in conclusion 또는 let me close my talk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글의 구조가 탄탄해 보이도록 하라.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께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여러분과 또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 주 동안에도 즐겁게 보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